사실 우리나라는 역사시대에 어떤 큰 분화가 있었거나 사람들이 분화를 목격하거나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화산에 대한 지식 수준도 굉장히 낮았고 분화가 일어났을 때 어떻게 대비할까에 대한 준비도 굉장히 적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문제인 것은 그렇다 보니까 이 화산 재해가 일어났을 때 이 화산 재해가 어떤 피해를 줄 수 있고 그리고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까에 대한 전문 인력이 굉장히 부족합니다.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어떤 화산 재해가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아마 우리는 대처할 능력이 굉장히 모자랄 겁니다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떤 시나리오가 매우 임박했다라는 점이 아닙니다. 뭐 그래가지고 사회적으로 공포심을 심고 이런 의도도 절대 아니고요. 다만 우리 사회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고 그 일은 굉장히 예측 불가능할 수도 있으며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이런 형태의 규모가 큰 재해가 만들어질 수 있다. 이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필요하다는 겁니다.